시간이 되었구나.
떠나기 전에 마지막 말을 전할게, 하루.
음.
결론부터 말하면 너의 결혼은 허락할 수 없다.
그, 그건...
아, 그건 어, 음. 일단 인간 너는 털이 빈약하다.
아휴,
손톱도 엉성하고 밥도 너무 조금 먹어.
아빠.
애초에 정령도 아닌데 살값 삼을 수는 없다. 너, 너 온천욕도 오래 못하잖아. 그리고 우리를 소환할 때 취한 동작도 이상했어. 야, 그것도 두 번이나, 어?
저희 고집은 정말... 아휴.
아, 아빠, 그만해요. 추해요.
어, 하루, 아, 아, 추하다니.
마지막까지 소란을 피워서 미안해요. 그래도 당신 덕분에 하루를 다시 만나서 행복했어요.
우리 하루 울리기만 해봐라. 저승에서 살아 돌아올 거다.
안 울려도 할 수 있으면 좀 해봐요. <laughs>
하루, 행복하게 살렴. 엄마도 응원할게.
그래도 이 아빠는 너무 아쉽다. 아,
조심히 가세요. 나의 영원한 엄마, 아빠. 사랑해요.
우리도 하루를 정말 사랑한단다.
구원자!
하루?
엄마, 아빠! 나는 이미 몇백 년도 더 전에 독립했어. 그래서 아빠 말도 안 듣고 반항할 거야.
아, 하루.
나는 구원자랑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 거야. 아빠는 내 행복이나 빌어줘.
어, 아, 우리가 딸 하나 멋지게 키웠죠?
<laughs> 역시 하루는 날 닮았어.
어머, 당연히 저죠. <laughs>
하루 행복하거라.
아빠 표정 대박! <laughs> 그런 얼굴은 처음 봤어. <laughs> 해버렸네. 야반도주. 아니, 낮이니까 주간도주? 아, 아무튼 이제 못 물러, 구원자. 우리 이제 진짜로 결혼해야 해. 그 말 두 번째인 거 알아? 이것도 모르기 없기야. <laughs> 너와 시작하는 새로운 시간.